자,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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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빨라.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투스타입니다. 오늘은 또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미니카, 저번에 보여드렸던 이제 이게타라고 부르는 요 미니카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요. 소개시켜드렸는데 뭐 잘 만나고 계시는지 잘 죄송하고. 자, 오늘은 그래가지고 더 특별하고 더 레어한 미니카를 한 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전국대회에서 5회나 우승한 미니카가 하필 또 내 손에 들어왔네. 이게 이제 요 미니카 같은 경우에 요 이게타랑 마찬가지로 스탠다드 클래스라는 클래스에서 사용했던 미니카고요. 전국대회 5회 우승했다고 합니다. 개질이죠. 전국대회에서 5회나 우승한 요 미니카 오늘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요 미니카 같은 경우에 배터리라는 시스템의 스탠다드 클래스 미니카로 뭐 정말 특이하게 생겼죠. 뭐 에어리언 같기도 하고. 자, 배터리라는 시스템인데 이게 미니카의 팀명이랑 그리고 요런 시스템의 이태리 시스템이란 게 있습니다. 그거랑 이제 합쳐진 합성어로서 뭐 만들어진 팀이 모르겠어요. 자, 배터리라는 시스템이라고 저는 들었고요. 전국대회 5회 우승한 차라고 들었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은 요것도 얘랑 같이 저기 SMC몰의 구석에 먼지 쌓여있던 걸 제가 그대로 가지고 왔고요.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여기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먼지 디테일, 아주 먼지가 많이 쌓여있는 그런 미니카고요. 원래 여기 고무링, 이게 지금 고무링 롤러인데 고무링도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사무실에 와가지고 고무링을 이렇게 끼워놨고요. 어이구야, 이 롤러도 왜 이렇게 잘 도냐? 하나같이 롤러들이, 이것도 분명히 몇 년 안 만졌을 거거든요. 하나같이 롤러들이 엄청나게 잘 돌아버리네. 계속 돌아버립니다. Fidget spinner야 거의. 아무튼 관리를 안 했지만 관리가 잘 된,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미니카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세월의 흔적이 여기서 나옵니다. 여기 앞바퀴 쪽인데 마르는 타이어라고 하는 타이어. 제가 저번에 요거 할 때 마르는 타이어인지 모르고, 이제 마르는 타이어는 닦으면 안 되거든요. 이거는 왜냐면은 이 마찰력을 최소화시킨 거기 때문에. 그래서 닦으면 안 되는데 닦아가지고 죄송합니다. 이건 닦으면 안 되는 바퀴인데 뒷바퀴만 닦아야 되는데, 아무튼 요것도 앞쪽은 마르는 타이어인데 마르다 못해 가뭄이 일어나 버린 타이어입니다. 가뭄 타이어라고 해가지고 가뭄 에디션, 여기 다 갈라져 버렸죠. 자, 그리고 뒤 타이어는 뒷타이어는 상태가 괜찮아요. 뒷타이어는 괜찮고, 자, 그런 상태인데 얘를 한번 트랙에 한번 굴려보고자 합니다. 자, 청소를 해가지고 여기도 보시면은 안에 내용물이 모터만 있으면 되겠네. 모터만 있으면 될 것 같은, 아, 모터랑 이 캡, 모터랑 캡만, 아, 캡 여기 있잖아. 모터만 있으면 되겠네. 스위치가 없다. 아하, 스위치랑 해가지고 얘를 굴려보는 걸로 하고요. 그 전에 요 전 댓글에서 우리 국가대표 미니카 감독이셨던 순디님께서 그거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 대시보다는 아토믹의 세팅이 맞춰진 미니카일 것이다. 그리고 앞바퀴 닦지 말아라, 이렇게 적어주셔가지고 지금 아토믹 모터 끼워 놔봤는데 얘 트랙 주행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트랙으로 let's go. 자, 과연 아토믹 모터 주행 괜찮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건전지. 자, 건전지 끼웠고요. 소리 깔끔합니다. 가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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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비, 까비, 까비. 오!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오! 아!
울고 싶은데 참는.
자, 여기서 끝. 자, 요렇게 이게타 미니카는 주행에 실패했지만 오늘의 주인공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요 미니카를 받아오면서 들은 얘기인데, 얘 같은 경우에 쉬운 코스에서는 완주율이나 그 주행 이탈할 수도 있다. 하지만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주행이 잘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지금 제 트랙 상당히 어렵잖아요. 자, <laughs> 과연 오늘 제 트랙에서 주행이 어떻게 될지 일단 지금 이 상태에서 바로 트랙 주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청소 아무것도 안 한 상태인데 없는 파츠만 끼워가지고 바로 해볼게요. 자, 일단 스위치 꽂고, 자, 일단 스위치 꽂고, 어우씨, 여기에 아토믹 모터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스탠다드 클래스 아토믹 모터. 만약 이게 주행이 너무 쉽게 잘 된다 그러면은 라이트 대시로 올려보는 걸로 할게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기어 쪽에도 베어링이랑 뭐 다른 이거 무슨 파츠지? 중공 샤프트를 잘랐네. 이 중공 샤프트, 요 차축 샤프트 중간에 공간이 있는 샤프트 있잖아요. 요거를 잘라가지고 기어 샤프트로 쓴 것 같은데. 자, 오, 지리네요. 자, 일단 얘도 넣어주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돼 있고요. 트랙 주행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별로 안 좋은데. 자, 일단 트랙 주행 전에 요 오른쪽에 요 팔같이 생긴 얘가 어떤 역할을 하냐 하면은 그걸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보통 여기서 이탈이 제일 많죠, 스피드 트랙은. 여기 lane change, LC라고 부르는 lane change. 자, 보통 lane change를 갈 때는 요렇게 가가지고 제일 먼저 부딪히는 게 오른쪽 벽면입니다. 오른쪽 벽면. 하지만 오른쪽 벽면에 붙었을 때 이렇게 약간 떠가지고 이렇게 붙는데, 요때 보시면은 이 롤러가 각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밑으로 꽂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뜨는 걸 방지해주고, 그리고 앞쪽에 보면은 요거보다 이게 더 앞에 있어요. 맞죠? 요쪽보다 요쪽이. 그래서 여기서는 뜨는 걸 방지해줬고, 그래서 이쪽으로 갔을 때 먼저 왼쪽에 탁 빨리 부딪혀가지고 뜨는 걸 방지해주는, 떠서 이렇게 이탈하는 걸 방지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간단한 설명이. 근데 이건 뭐야? 왜 빠져있어? 이거 본드, 이 본드 뜯어져 있는데? 내 본드라도 좀 붙여야 되나? 아, 제 본드 붙이고 할게요, 주행. 자, 지금 이쪽에 순접으로 여기 아까 고정이 안 돼 있던 부분 순접칠을 해놨는데요. 지금 이거 어차피 조금 말라야 되는데, 이거 말리는 경남 김해 이거 속도 체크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위치 on 하고, 자, 가볼게요. 과연 30km, 29km. 자, 최고 시속 30km 나왔는데, 이게 또 이 돌아가는 수치상 나오는 거랑 여기 베어링 롤러들 때문에 트랙 주행하는 거는 조금 더 빠르게 보일 건데, 트랙 주행은 어떤지. 근데 요 봉의 요거의 용도는 뭘까요? 이거 한 번씩 들고 갈 때 이렇게 경기장 딱 들고 갈 때 이렇게 손잡이용인가? 자, 일단 트랙 주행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랙 주행 let's go. 괜찮지? 오케이, Go! 삐삐삐. 오, 너무 빨라. 와! 와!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씨. 이 방향 아니, 이 방향. 오, 됐어. 오, 된다.
오, 지금 전혀 관리가 안 된 상태인데도 그래도 약간 복불복으로 트랙 주행에 성공하는 것 같아요. 속도는 역시나 시원시원한 속도 나와주네요. 오, 좋다 이런 거. 자, 그러면은 제가 일단 요 미니카를 제가 청소해서 갖다 드리기로 했으니까 일단 요 파츠들 청소하고 여기 베어링에 라이터 기름 한 방울씩 떨어뜨려 주고 다시 트랙 주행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기어에도 오일칠 한번 해줘야 되겠다.
잠시 후.
자, 이렇게 청소, 섀시 청소도 다 하고 지금 기어에 오일칠도 하고 그리고 여기 베어링에 라이터 기름도 한 방울씩 다 떨어뜨렸는데요. 자, 그래가지고 지금 상태를 약간이나마 더 좋게 만들어 줬습니다. 자, 여기서 속도 체크 바로 한번 때려 봐야 되겠죠? 자, 간단하게 그냥 속도가 조금 올라왔나 안 올라왔나 그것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어 부분인데
울고 싶은데.
아우. 자, 잠깐 뚜껑 연 김에 보여드리는데 요 기어 여기 베어링 있잖아요. 요거 딱 보시면은 이게 정말 잘 돌아갑니다. 계속 돌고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잘 돌아가지? 라이터 기름 한 방울 떨어뜨렸는데 원래 상태로 돌아왔어. 속도 체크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30km 나왔는데 과연 아까랑 똑같이 뒷타이어로 오, 31! 오, 32! 자, 최고 시속 32km로 기어 부분 청소만 조금 해준 것만 해도 2km 정도 올라왔고요. 트랙 주행 어떤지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트랙 주행은 어떻게 될지 Let's go. 오! 자, 빨라 빨라! 빨라 빨라! 빨라! 너무 빨라! 아하, 까비 까비. 한 번 더. 오, 됐어. 오, 됐어. 오! 오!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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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아.
울고 싶은데.
자, 그래도 완주를 몇 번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마지막은 요 스탠다드 클래스의 미니카 2대 주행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